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승강기 안전관리자 교육은 삼 년 주기로 받아야 되고, 만약에 이거를 안 받으면 과태료를 내니까 건물주님들께서는 이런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제가 관리하고 있는 건물주님도 일단 건물을 취득하셨는데 뭐 건물 관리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잘 모르셨지만 특히 이제 건물 시설 관리 부분에서는 좀 많이 모르셨어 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관리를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이제 제가 좀 안내를 드렸었는데, 어, 건물주님 우편물로 이런 수금 안내장이 온 거예요. 그래서 건물주님은 전혀 모르고 계시다가 이거 받아봤는데 이제 이 건물의 승강기 유지 보수업체가 이제 이전 건물주한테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업체에서는 어, 매월 점검은 하긴 했는데 건, 저희 새로 바뀐 건물주를 맞닥뜨리지 못해서 건물주가 바뀐 걸 몰랐고, 또 돈은 안 들어와도 어쨌든 업체 쪽에서는 매달 할 일을 하니까 이제 하다가 이제 삼 개월치가 밀렸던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치 밀려가지고 이걸 좀 내달라고 이제 안내장이 왔던 거고, 이걸 보고 건물주분이 이제 뭐지 싶다가 이제 저희를 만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안내를 드렸던 부분인데요. 일단은 뭐 법을 보면은 이제 뭐 승강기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서 승강기를 관리하게 하여야 한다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건물주 보통은 그래서 건물주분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어, 승강기를 관리해준 업체를 하나 선임해서 그 업체를 쭉 이제 그 업체에 일을 맡기는 거죠. 그래서 저희 새로운 건물주, 이제 제가 이제 저희 고객이신 건물주님께서도 기존 유지보수 업체를 그대로 이용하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매월 그 건물 관리하는 그 유지보수 업체에서 나와서 승강기 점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건물주께서는 새로운 건물 취득하신 건물주 기준으로는 이제 안전관리자를 선임을 해야 돼요. 기존 건물주님은 또 기존 건물주대로 안전관리자가 있었겠지만 이제 바뀌었으니까 이제 바뀐 건물 기준으로 새로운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법에 이 승강기 안전관리법이라는 데 있, 있고요. 일단 선임하고 나서는 삼 개월 이내에 그 사실을 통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주분들이 건물을 취득하고 나서는 이제 승강기 안전관리자도 선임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승강기는 이제 모든 사-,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이런 관리들도 다 인터넷으로 다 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검색창이라든지를 통해서 승강기 민원 이십사라는 사이트 접속하셔가지고 일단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회원가입은 그냥 자기 건물 정보나 이런 거 넣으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 건물주 기준으로 아니면 건물을 관리하시는 분 기준으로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우리가 건물을 취득하고 이제 새로운 승강기 안전관리자를 건물주님이 직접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관리하는 분에게 맡길 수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이제 안전관리자를 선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임 신청하러 들어가서 이제 신청자 명이나 뭐 건물명, 건물 주소 나오고 뭐 정보들 입력하시면 이제 회원, 이제 이 승강기 안전관리자의 선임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선임 이걸 하고 나면은 이거는 뭐 그냥 신, 신고하는 거니까 신고하고 나면은 이제 선임 건물 정보 해가지고 안전관리 정보, 이 건물은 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건물은 제가 승강기 안전관리자로 되어 있어서 일단 제 이름 들어있고 건물명이나 선임 일자, 그다음에 주소와 뭐 승강기 고유번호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승강기 안전관리자가 선임이 되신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어 이제 겪을 일이신데 이제 책임보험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예전 십구 년도쯤에 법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때부터는 승강기를 갖고 있는 건물은 다 책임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거는 그때 저희가 받았던 공문을 하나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어, 그 책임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안내, 뭐, 안, 승강기 안전공단에서 온 승강기 책임보험 가입 안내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법에 이제 가입하여야 한다라고 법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뭐 주변에 이제 보험 설계사 통해서 알아보니까 금액은 뭐 한 삼만 칠천 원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매년 갱신해 가면서 어, 승강기 책임보험도 가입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승강기 안전관리자 선임을, 선임하고 나서부터 삼 개월 후에, 삼 개월 안으로 이제 신청을 하게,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제 그렇게 승강기 안전관리자가 선임이 되면은 또 이제 승강기 안전관리자는 또 교육을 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선임 신고하고 났더니 이제 또 공단에서 이제 이런 승강기 안전관리자는 교육을 또 받으라고 또 안내문이 날라왔어요. 그래서 이, 이것도 저희가 건물주님께서 받은 우편물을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한 거고요. 뭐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법에 당연히 나와 있겠죠. 그래서, 어, 승강기 안전관리자로 하여금 선임 후 삼 개월 이내에 이제 교육을 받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육을 받는 것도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까는 승강기 민원 이십사라는 사이트가 있었고, 이번에는 승강기 교육센터라는 사이트가 따로 또 있습니다. 이것도 뭐 네이버나 이런 거 검색창 통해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승강기 안, 승강기 관리교육 안전관리자라는 이 탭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교육 신청하시면 되죠. 여기도 설명이 나와 있지만 이 승강기 안전관리자가 선임되고 교육을 받으면 삼 년에 한 번씩 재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천십구 년에 교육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또 한번 재교육을 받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교육 신청하시고, 이것도 이제 온라인이 있고 오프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뭐 시국 때문에 온라인으로도 많이 바뀌긴 했는데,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온라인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신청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그리고 반대로 저는 그때 이때 어떤 그 일정이 있어서 좀 오프라인을 했었었는데, 오프라인을 하는 분들은 오프라인 선택하시고 이제 본인이 가기 편하신 장소를 선택하셔가지고 그 장소와 날짜, 뭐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 몇 월로 할지 선택하셔가지고, 그 이제 밑에 이제 그 지역에 따라서 그 강의 있는 날짜가 목록이 쫙 떠요. 그래서 거기서 건물주님이나 관리자님이, 승강기 안전관리자님이 교육받으실 수 있는 날짜 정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때 여의도에서 교육을 받았었는데 여의도 이제 미팅이 있다가 겸사겸사 날짜를 잡았던 거고, 그래서 저도 이때 교육을 받았고요. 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승강기 안전관리자 교육은 삼 년 주기로 받아야 되고, 만약에 이거를 안 받으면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를 내니까 건물주님들께서는 이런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그때 교육을 받았던 게 있고, 교육을 받으면 이제 교육비가 이만 이천 원도 내셔야 돼요. 그래서 이만 이천 원 내시고 나면은 이제 수료증이 나오니까 이런 부분들도 잘 갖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짧게는 이제 승강기마다 비상전화가 있잖아요. 근데 이 비상전화도 다 요금이 나갑니다. 그래서 금액은 얼마 안 되지만 이렇게 저희 건물에 있는 승강기 비상전화 부분인데 이것도 매월 그 비상전화 요금 삼천팔백오십 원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삼천팔백오십 원인 거니까 우리 임대사업자를 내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도 다 세금계산서 발급 신청을 하셔가지고 이 삼백오십 원만큼은 돌려받을 수 있는 삼천오백 원만, 삼천오백 원만 부담하시고 삼백오십 원은 부가세 신고 때 돌려받으실 수 있는, 이렇게 해서 그 세금계산서 신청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주분들이 건물을 취득하고 나서 승강기, 승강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계시면 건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 도움이 되실 겁니다.